네, 반갑습니다. 거창여자고등학교 교사 박근영입니다. 자, 십이 강 공통부분이 있는 인수분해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인수분해 정리부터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인수분해 뭐 제일 쉬운 거는 이런 게 있죠. 자, 플러스 이, 뭐 이 차식 인수분해 너무 쉽죠. 자, 이런 게 있었고요. 중학교 때 배웠죠. 자, 삼 차식이 되면은 어떻게 했나요? 자, 삼 차식이 되면은 얘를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은 요렇게 적을 수 있어요. 삼 차식은 사실 인수분해 되면 무조건 일 차, 이 차입니다. 자, 사 차식 같은 경우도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정리랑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풀었죠. 오 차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풀 수 있었어요. 자, 근데 만약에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안 되고 이 차식 곱하기 뭐 이 차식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이제 엑스 네 제곱의 경우가 나올 거고요. 이 차식 곱하기 삼 차식이라든지 엑스 다섯 제곱 이런 경우는 이렇게 못하죠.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 즉 이번 시간의 주제는 인수정리를 이용하기 어려운 인수분해는 어떻게 하나요? 라는 게 주제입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죠. 자, 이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인수정리 쓰려면 이의 약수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를 따지면 되죠. 하지만 모두 대입해봐도 얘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는 거죠. 어, 선생님 수업할 때마다 종이 쳐요. <laughs> 네. 어, 일부러 종 치는 시간에 수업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 학생이 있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 보죠. 어, 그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 이제 필요한 게 뭐냐? 치환입니다. 치환. 자, 치환이라는 건요, 뭔가 바꾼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바꿨는데 굉장히 복잡해지면 바꿀 필요가 없겠죠. 치환한다는 건 뭔가 간단히 한다는 거고, 간단히 한다는 얘기는 이 간단히 된 게 나에게 익숙해서 다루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치환을 했는데 뭔가 더 복잡해진다. 그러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차식 우리가 지금 인수 여기서 할 수 있는 간단히 익숙해진다는 건 뭐예요? 사 차식보다는 삼 차식, 삼 차식보다는 이 차식, 이 차식보다는 일 차식이 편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x제곱, 자, small x제곱을 large x로 치환을 합니다. 자, 그럼 보시죠. 이렇게 치환을 하면 small x의 네 제곱은 양쪽을 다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방금 했던 거를 한번 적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large x의 제곱, x 네 제곱은요, 삼의 x 플러스 이죠. 자, 어때요? 이 차식이 되었죠. 치환을 할 때 매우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large x는 우리가 만든 문자예요. 즉 small x가 원래 주어진 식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원래 small x로 모두 바꿔줘야 됩니다. 지금 잠시 편리하고자 large x를 우리가 도용한 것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얘가 인수분해 됩니다. large x 더하기 일, large x 더하기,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한다고요? 다 small x로 이렇게 다시 돌려준다고요.
이렇게 하시면 일 번이 풀렸죠. 자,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 자, 요걸 하라. 요거 어떻게 할까요? 요거 전개해서 전개해도 뭐 풀릴 수 있겠죠. 하지만 좀 복잡해 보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한다? 치환한다. 자, 치환할 때 여기서 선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일을 치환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를 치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어, 두 가지 방법 다, 다 좋은데요. 조금 빠른 방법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대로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거는 large x의 제곱이 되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이고요. 자, 요거죠. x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 x 마이너스 이와이는요, large x 빼기 일이죠. 자, 여기다 여기 넘어갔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large x 빼기 일을 적고 마이너스 삼을 적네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해보시면 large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삼은 사라져요. 오, 좀 편해졌죠. large x 묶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large x를 원래 알고 있는 형태로 바꿔야죠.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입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을 적고요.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자, 풀렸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 해보시죠. 자, 두 번째 방법 요렇게 두면 x 더하기 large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삼에 large x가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되죠. 자, 어떻게 할까요? 전개해야 되겠네요. 전개하시면 어, 사실 여기서 전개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여기서 방법이 또 나눠집니다. 자, 여기서 전개해 볼까요? 우선 전개 x제곱 이엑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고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네요. 그러면 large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large x 더하기 일이 되죠. 자, 여기다가 다시 이걸 집어넣어 줘 볼까요? 집어넣어 주면 자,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 원래식과 똑같죠. 자, 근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여기서 안 해도 된다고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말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냐? 요렇게 가는 방법을 이 다시 일이라 하고요. 자, 이 다시 이를 한번 해보죠. 이 다시 이는 어떻게 하느냐? 아이디어 있나요? 자, 여러분 한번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아요. 선생님 풀이를 보기 전에 large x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을 묶어요. 그러면 x 더하기 일이 되네요. 자, 그러면 large x 더하기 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러면 large x 더하기 일인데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네요. 요식과 요식은 똑같죠. 따라서 답은 똑같겠죠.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 공통부분이 있는 인수분해 이런 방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강의 들으시면 여러분 갖고 있는 기본서 바로 펼쳐보시고 관련된 문제 바로 풀어보시면 여러분 관련된 어, 개념이 아주 정확하게 잘 잡힐 겁니다. 열심히 노력하시면 분명히 잘 될 수 있다는 노력의 가치를 믿으시고 열심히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십이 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